자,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진짜 끝인데요. 메뉴판 보셔서, 아, 메뉴판이래. <laughs> 강의 계획서 보셔서 알겠지만 이제 두 곡 남았습니다. 뭐 어떡합니까? 하지만 이렇게 보낸 강의 여러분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연스럽게 감사 인사로 하겠습니다. 강현우 씨 오늘 어떠셨어요?
아, 네. 즐거웠습니다. 명품 프로그램이네요. <laughs> 명품 강의네요. 네.
감사합니다. 나상현 씨 오늘 어떠셨어요?
아, 정말 명품 중에 명품, 명명품 강의였습니다.
쌍쌍큐 하고요. 그다음에 저희 이렇게 부족한 세 명 도와주고 있는 키보드 신스 세션의 잭킹콩 고서원 군 감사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한 소절 해주세요.
Summer for you.
잘했어요. 자, 저희 기타 세션에 저희 늘 감사하고 감사한 김남홍 군 감사합니다. 오늘 쌀발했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네, 김남홍 군 감사하고 저희 이렇게 공연 그냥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게 모든 노력 기울여주신 모든 스태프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이렇게 부족한 저 이렇게 플러스 저 이 친구들은 안 부족하고 저는 부족한데 늘 챙겨주시는 제니어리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희 공간 제공해주신 이화여대 ECC 삼성홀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까지 자리 안 비워주시고 열정적인 수강 태도 보여주신 수강생분들, 관객분들, 수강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아, 제가 오늘 특히 약간 감사의 말에 덧붙이고 싶었던 게 있어서 제가 이대부속 중학교를 나왔는데요.
네.
모교의 모교 이화여대에서 세계 여성의 날에 공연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.
홈커밍. 와.
여성의 날 축하드립니다.
정말 큰 의미를 지닌 날에 교수가 되다니 영광이고. 자, 끝냅시다 이제.
뭐야?
농담입니다. 두 곡 해야죠. 앵콜도 있겠죠. 뭐 다음 곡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다음 곡은요.
네.
<laughs> 요 뭐냐 <laughs> 오늘 한 곡 중에서는 가장 최신 곡인 것 같은데요. With You라는 <laughs> 곡이고요. 심화! 감사합니다. With You라는 곡이고요. 2023년에 저희가 축제라는 EP를 했을 때 첫 곡으로 수록되어 있었던 아주 경쾌한 느낌의 곡입니다. 참 좋아하는 곡이고 그렇습니다. <laughs>
사실 오늘 이제 이 setlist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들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2021의 타이틀곡이 두 곡이나 들어가 있습니다. 도미노 12시. 어쩌다 이 녀석들이 심화과정까지 오게 됐는지. 하지만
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세월은 흐르는 법이죠.
이 뭐 심화과정에 왔다고 해서 이것이 뭔가 강등된 그런 게 아니다.
그렇죠. 은퇴는 아니죠. 네.
그냥 뭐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정하면서도 무슨 곡을 하지, 그냥 뭔가 객관적인 수치로서 봐도 아, 우리가 근데 이거는 몇 번 못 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 한 것들을 이제 넣다 보면은 사실 뭐 의미상으로는 너무 큰 곡임에도 어쨌든 자주 못 들려드렸으니까 여기서 들려드리자 뭐 이런 것이 있는 거죠.
그렇다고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뭐 혹여나 심화 과정에 뭐가 있을까? <laughs> 심화 과정에 With You가 들어갔다고 해서 아이씨, 이제 With You 안 하나 봐. 이제 심화 과정에서밖에 볼 수 없나 봐. 는 아닐 것이다.
그거 안 하면 저희가 뭐 없어요. 여기 있는 거 다 안 하면 저희 뭐 할 곡이 없죠. 근데 여러분들
뭐요?
감사합니다.
뭐야?
믿어주세요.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!
예.